이십이 번 한번 가보자. When it comes to helping out 이렇게 쭉 봤다. 음. When it comes to student 아야 아, 아, When it comes to student <laughs> to부정사 to야, 전치사 to야? 응, 전치사 to지. 뭘 보고 알았어? helping에 ing를 보고 알았지? 동명사 들어왔잖아. 아, 전치사 to구나. 요거는 외워야 되는 표현이지. When it comes to 무슨 뜻이야? 뭐뭐에 관한 한 이 말인 거야. 뭐뭐에 관해서, 뭐뭐에 관한 한 이 말인 건데, 그러면 남을 도와주는 것에 관한 한 이 말인 거야. 자, 그 부분에 있어서 이 말인 거지. You don't have to do much. 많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라고 했네요. Don't have to 동사 원형 알제? 뭐뭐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 요건 뭐 중학교 때 표현. Don't need to 동사 원형 당연한 거잖아. 그럼 need not은 알고 있나? Need not 동사 원형도 같죠. 그럼 여기서 need는 일반 동사야, 조동사야? 음, 조동사지. 자, 그래, 그래. 많이 할 필요가 없다. 도와주는 것에 관한 한. 어? 무슨 말이지? 내가 뭔가를 도와주려고 하는데 많이 할 필요가 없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한 거야. 자, when it comes to 요거에 뭐뭐에 관한 한이라는 뜻인데 비슷한 게 이제 뭐 regarding, concerning, 뭐뭐에 관한 한, about은 당연히 되지. 뭐뭐에 관해서 about 당연히 되고 요것도 돼. With regard to 요것도 되고 뭐 about도 되고 그자. 음. 음, 근데 이게 왜 뭐뭐에 관한 한일까? 뭐 도와주는 것으로 온다 이 말인 거잖아. it은 의미가 없는, 없는 말인 것 같고 도와주는 것에 올 때, 도와주는 것에 이를 때 이렇게 하면 좀 괜찮지 않나, 그죠? 거기서 파생된 것 같다. 도와주는 것에 이를 때 됐나? 거기에 도달할 때 도와주는 것에 관한 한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됐죠? 자, all you have to do is come around. 요거는 어떻게 해석하노? 네가 해야만 하는 모든 것은 come around 그 주변에 come around 다가가는 겁니다. 그리고 that you care 네가 신경 쓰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라고 지금 아, 이렇게 하라는 거구나. 야, 남을 도와주려고 할 때 뭐 특별히 뭔가를 막 많이 하려고 하지 말고 네가 해야만 하는 거, 할 필요가 있는 거는 주변에 다가가 가지고 네가 신경 쓰고 있다는 걸 딱 보여주는 거야. 그렇게만 하면 돼. 라는 말을 하고 싶은 것 같아, 이 글은. 의도가 좀 이번 문장에서 약간 좀 드러나는 것 같은데, 니- 그죠? 그렇지 않나? 음. 그 all you have to do 보이지?
네가 해야만 하는 모든 것. 목적어 없잖아. 그죠? 그럼 여기 누가 들어가는 거야? 목관대 that이 들어가면 되는 거야. 선행사가 all일 때는, 그러니까 약간 강조의 표현이 들어간 거잖아. 그럴 때는 관계대명사 that만 쓴다 라고 배운 적은 있죠. 그래서 all that 되는 거야. You have to do is. 지금 all 뒤에 지금 절이 따라왔지? 덩어리가 따라왔지? All 뒤에 뭐가 오냐에 따라서 수일치를 하는 거야. 내 말 들었나, 태준아? All 뒤에 뭐가 오냐에 따라서 수일치가 달라지는 거야. 그자? 어, 그래서 is가 온 거야. 덩어리가 오면 항상 단수 취급한다 라는 거 알아야 되겠지. 이거 좀 특이하지 않나? Do is, you have to do, do, is, come. 특이하지? 아니, 여기 동사, 동사, <laughs> 동사. 특이하지? 가만히 보고 있으면 이상하다니까. 그죠? 그래서 평상시에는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이게 뭐 당연한 듣기 막 끊어놓고 이렇게 끊어놓고 하니까 별로 이상하게 느끼질 않았는데 막상 시험장에 딱 갔을 때 갑자기 이제 여긴 끊겨져 있지 않잖아. 시험지에서는. 그치? 그러면 do, is, come 이게 갑자기 이상하게 느껴지면서 여기 문법이 틀렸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 갑자기. 음, 평상시에 그래서 꼼꼼하게 봐놓는 게 좀 중요해. 처음 정독을 할 때. 알겠지? 그래서 너가 해야만 하는 모든 거는 이제 가까이 다가오는 건데 come around 주변에 다가오는 거다 이 말인 건데 보통 이제 all you have to do 말고도 what I what I 뭐 should를 해도 되고 뭐 have to를 해도 되고 have to do 동사가 이렇게 do가 들어가잖아. 해야만 하는 거는 주변에 다가오는 것이다. 해야만 하는 것이라는 동사가 들어왔을 때 is 뒤에 보어 자리에 to부정사의 to가 생략이 돼. 됐나? 해야 하는 거기 때문에 to부정사가 오는 게 당연하다 이 말인 거야. 약간 이렇게 설명하기가 조금 어려운데 어, 그러니까 내가 해야만 하는 것은 또는 네가 해야만 하는 모든 것은 행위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행위. 그래서 행위를 나타내는 to부정사 오는 거. 앞으로 해야 하는 거기 때문에 to부정사가 오는 게 당연하다 이 말인 거야. 얘는 앞으로 해야 하는 것은 이 말이기 때문에 행동하는 거, do, do, do. 그럴 때 보어 자리에 있는 to부정사의 do가 생략이 가능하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야. 이해됐니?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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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에서 요 do, do. 그래서 what I have to do 또는 all you have to do 또는 what you have to do, 그 do가 들어가면 요렇게 된다라는 거 한번 기억해 놓으세요. 너가 알아볼 수 있게 필기하면 됩니다. 정리됐어요? 그래서 해야만 하는 모든 것은 주변에 다가오는 거니까 is approach them으로 바꿔 상관없겠지. 그들 주변에 가는 거. 그리고 보여주는 건데 to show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is랑 병렬 아니다.
Is랑 병렬 아니어서 shows 들어오면 안 돼요. 됐죠? 보여주는 겁니다. that절을 너가 신경 쓰고 있다는 걸. 자, 신경 쓰다라는 자동사 care 들어왔습니다. 됐나요? 그런갑다 하면서 이렇게 받아들이면 돼요. 됐죠? 어, 해야만 하는 거니까 미래에 해야만 하는 거잖아. 그래서 미래지향적인 to부정사 보어가 들어올 때 이 말인 거야. 자, 그래. 의도는 좀 알겠다. 의도가 좀 색깔이 조금 드러났어요. If you notice someone who is lonely, you could go. 만약에 너가 누군가가 있잖아. 음, 외로운 누군가를 알아차리면 이 말인 거네. 됐죠? Lonely한 누군가를 딱 알아차리면 너는 그 go 가서 그들과 같이 앉아 있어 줄 수 있습니다. 지금 같은 말 들어온 거죠. 됐죠? 자, 만약에 너가 work with someone who eats lunch all by themselves, 완전히 all by themselves는 무슨 뜻이야? Alone의 뜻이잖아. 그치? 완전히 혼자서 점심을 먹는 누군가와 함께 일을 한다면, 됐나요? 음, 점심을 먹는 누군가와 일을 한다면 혼자서 점심을 먹는 사람과 너가 가가지고 그들과 함께 앉아만 있어 주는 거야. 굳이 막 억지로 말을 할 필요 없어. 정리됐어. 그래, 그러면 그렇게 하면 they will begin, 그들은 to be more social after a while. 잠시 후에 어떻게 된다는 거야. 더 social이 무슨 뜻이야? 사교적인. 더 사교적이기 시작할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네요. 더 사교적이길 시작할 겁니다. 그래. 생각나네. 음, 맞아. 고등학교 때 맨날 혼자 있는 애가 있었거든. 애들이 뭐 왕따를 시키거나 막 전혀 그런 게 아니었는데 항상 아무 말 없이 혼자 있더라고. 예쁘장하게 생긴 애였는데. 근데 이제 나도 되게 좀 마음이 쓰여가지고 체육 시간에도 늘 혼자 앉아 있고 그러니까 내가 옆에 가서 앉아 있어 줬던 것 같아. 그러다가 이제 친해졌는데도 걔는 별로 말은 없었어. 늘 웃기만 웃었지. 응. 그래서 내가 우리 그 하여튼 약간 연락을 못 하게 된 상황이 됐었는데 약간 안 좋은 선택을 했었다더라고. 그런데 그 고비를 잘 넘기고 지금은 엄청 딴 사람이 돼가지고 예쁘게 하고 다니고 막 화려하게 해가지고 다니고 잘 지내고 있더라고. 음, 생각나네. 여자애였는데 지금 배 설계 쪽인가? 그래서 되게 좀 잘 나가고 고비를 잘 넘긴 거. 아무튼 옆에만 딱 가서 앉아준 기억이 나네. 나도 그랬던 것 같은데.
음, 그래서 요 지금 사 번 문장 알겠지? 어, 사 번 문장. 자, 다시 한번 가보자. 자, 만약, 어, 이거 좀 끝나진 않았네. <laughs> 다시 한 번 더 가면서 끝내보자. 만약에 너가 누군가인데 점심을 완전히 혼자서 이제 먹는 누군가. 그럼 who eats를 뭐로 바꿨어, 쌤? eating으로 바꿨지? 오로 상관없다, 이 말이야. 먹고 있는 누군가. 다시 뭐라고? 먹고 있는 누군가. 이 말인 거야. 그러, 그리고 나서 너가 그들과 있어주면은 더 사교적이게 될 거예요. 왜 will begin이냐면 너네 if절, if 조건절 생각나니? 어, if 조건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의 의미를 대신한다. 그래서 미래 상황이기 때문에 주절에서는 will 시제를 써준다. 기억나지? 그래서 누군가와 함께 일을 할 거라면이 아니잖아. 만약에 미래에 누군가와 함께 일한다면이라고 하잖아. 말이 그게 자연스럽지. 영어에서도 마찬가지인 거야. 그래서 그들은 더 사교적이게 될 거예요. 이 말 자체는 더 사교적이게 된다는 말은 무슨 말이야? Open up 할 거다. 더, 어, 더 사교적인, 외향적인, 조금은 더 외향적인, outgoing. 이렇게 할까? Outgoing. 더 외향적이게 될 거야. 그리고 그들은 will owe it all to you라고 돼 있지. 그것을 모두를, 그것 모두를 이 말이야. 그것 모두를 너의 덕분으로 볼 거다라고 지금 얘기를 한 거예요. 됐나요? Owe라는 단어 혹시 태준아 어디서 봤는지 기억나? Owe? 생각나면 좋겠다. 뭔지 기억나니? Owing to. Owing to 있지? Owing to 무슨 뜻이야? 뭐뭐 때문에, 뭐뭐 덕분에란 뜻이잖아. 뭐랑 똑같아? Thanks to랑 똑같은 거 있잖아. Because of 할 때 막 써주는 거 있잖아. On account of 하고 owing to 기억나지? 뭐뭐 덕분에의 느낌이 더 강한 애들이에요. 그래서 그건 모두를 너의 덕분으로 할 거다 이 말입니다. 요거 똑같은 거 attribute A to B 보이지? A를 B의 덕분으로 보다 이 말인 거죠. 됐나요? 그러면 it이 원인이야, you가 원인이야? To 뒤에가 원인이 되고 이게 결과가 되는 거죠. 맞아요. 음, 너의 덕분으로 본다라고 하는 거니까. 그러면 it이 가리키는 건 뭔데? 뭔데요, 뭔데요? 어떻게 된 거? 더 사교적이게 된 걸 얘기하는 거야. 됐죠? Outgoing한 상태가 된 걸 얘기하는 거예요. A person's happiness comes from attention. 어, 한 사람의 어떤 행복이라고 하는 거는 관심에서 오는 거예요. 지금 전부 다 뭐야? 관심이죠, 관심. 됐나? 신경을 쓰는 걸 얘기하고 있단 말이야. Attention. 됐나? 그래서 관심이란 단어는 interest, regard, 관심 또는 배려 이런 뜻이 있죠. Regard, 관심, 배려. 아까 regard 나왔던 거 있다 이가. 존경이란 뜻도 돼. 존경, regard가. 어, 관심에서 비롯됩니다. 음, 맞아, 맞아. 조그만 그 관심. There are too many people out in the world who feel like everyone. 쭉 이렇게 봤어요. 자, 그러면은 이 구조가 어떻게 되는 거고? 이 like가 접속사가 맞나? 음, 주어 동사 절이 왔으니까 접속사가 되겠네요.
오. 음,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세상에 있잖아. 어떤 사람들이냐면 뭐처럼 느끼는 사람들이야. 모든 사람이 어, 그들을 어, 아, 잊었다라든지 아니면 그들을 무시한다처럼 그렇게처럼 느끼는 어, 사람들이 있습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한 거야. 그래, 많을 거야. 아, 그래. 근데 옆에 다가가기가 조금 그런 것도 있지. 음. 뭐, 하, 뭐, 조현병이든, 하여튼, 무슨 이유에서든, 이제 특이한 증상을 보이는 친구들이 이제 학원에 있으면서 또 가끔씩 있는데, 점점 증상이 심해지는 친구들도 있었거든. 근데 처음에는 다가가서 이렇게 좀 같이 얘기도 하고, 안에 있는 것도 끄집어내주고 하게 되는데, 음, 나중에는 이제 다가가기가 조금 약간 두려워지는 거지. 어, 왜냐면 워낙 뉴스에 막 그런 사건, 사고가 많으니까 그런 질병, 병이, 그런 게 있는 친구들 주변에 일어나는 그런 일들이 있으니까, 아, 그러니까 참, 그거 하다. 딜레마다, 딜레마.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하튼, 하여튼 최근에도 그런 일이 있었는데, 너무 마음이 아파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너무 좀 심각한 얘기를 했네, 지금. <laughs> 그냥 혼자 밥 먹는 사람. 약간 사교적이지 못한 그런 약간 외로운 사람 얘기하고 있는데, 약간 정신적으로 조금 힘들어하는 사람들까지 얘기를 하게 됐다, 그치? 음. 그래서 who feel like에서 그 who 자리에 쌤이 빨간 펜으로 which X 했거든. 태준아, 요거 which X 요거 요거 별표 쳐놔. world가 선행사 아니다. 일 학년이니까 주의해야 돼. world가 선행사가 아니라 선행사가 누구다? people이다 쪽으로 화살표하고 people이 선행사여서 feel이다. feels가 들어오면 안 된다. 수일치도 신경 써야 됩니다. 이해됐어요? 모든 사람이 그들을 잃은 것처럼, 잊은 것처럼, 음? has forgotten 과거부터 현재까지 쭉 지금 잊, 현재까지도 지금 잊고 있어. 됐죠? 그들을 무시하는 것처럼 느끼는 이 말인 거야. 음, 그러면 잊은 것처럼 이거를 갖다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처럼 이거 괜찮아? 그래서 has been 눈에 보이지 않는, 눈에 띄지 않는 이 단어 뭐였어? in 어, visible, invisible. 눈에 보이지 않는 것처럼 느끼는 이 말인 거야.
어, 안 되겠다. 주어가 everyone이었네. 그치? 이거 지우자, 지우자. 어쨌든 그들을 잊은 것처럼, 그리고 그들을 무시하는 것처럼. 무시하다라는 neglect, disregard, dismiss. 기억나지요? 음. 그런 사람이 너무, 많- 그렇게 느끼는 사람이 너무 많다 이 말이거든. 그래서 even if 심지어 뭘지라도 너가 say hi to someone 옆으로 지나가는 누군가에게 hi라고 말할지라도, 됐나요? 말한다면 심지어 너가 어, 옆으로 지나가는 누군가에게 hi라고 이제 마, 말해주 말해줄지라도 even if 그렇게 좀 어색하 좀, 좀 뉘앙스를 조금 너가 hi라고 어, 말만 해 준다 하더라도 이런 느낌일 것 같은데 말만 해 준다 하더라도 이제 they will begin 그들은 더 잘 느끼기 시작할 거야. 뭐 그들 스스로에 대해서. 됐나? 그들 스스로에 대해서 아, 나 조금 괜찮은 사람인가? 라고 조금이라도 그렇게 느끼기 시작할 겁니다. 아니면 이제 기분이 좋아지기 시작할 거다. 더, 아, feel better, feel better. 더 기분이 좋아지기 시작. feel better 보통 기분이 나아지다, 좋아지다 이 뜻이니까. 그들 자신에 대해서 기분이 나아지기 시작할 겁니다. Like someone cares. 누군가가 신경 써주는 것처럼. 됐나요? 인사만 그렇게 한다고 해도 그럴 거다라고 지금 얘기를 했네요. 음, 음. 누군가 관심을 가져주는 것처럼. 관심을 가져주다 밑에 뭐 알아차리다? Notice? 그지? Notices 그들 누군가가 그들을 신경을 쓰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느낄 거다. 지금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형광펜은 어법은 별로 할 게 없잖아. 그 네가 보고 어법 스톱해가지고 하면 될 것 같고 네모도 뭐 아까 outgoing 쓴 거 말고 신경 쓰는 얘기 하는 거니까 that you care 요거는 빈칸으로 나오기 괜- <clears throat> 괜찮고. 몰라. 이것도 모든 사람이 그들을 잊고 무시하다 단서가 될 만한 게 있나? 그러면 뭐 그거는 좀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고 안 해도 될 것 같고 노란색. 매니에 내가 이해한 게 맞는지 제목을 보면서 어, 생각을 해봐야 돼. 타인을 돕기 위해 필요한 거는 그냥 그저 작은 관심이다. 이 말입니다. 됐나요? 음, 수고했어요.